여기는 청도 황금농장 사과 따는 현장입니다. 귀여운 손녀들이 사과 꼭지를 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뭐 하십니까?
꼭 사과 꼭지를 까고 있, 따고 있어요.
사과 꼭지를
아, 여기는 어디입니까?
어, 황금농장입니다. 청도 황금농장.
청도 황금농장이라요?
네, 개미와 배짱이도 나왔고 생생정보도 나왔고 우리 집 냉장고를 소개합니다도 나왔고.
아, 그래요. 자, 사과 꼭지를 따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요?
근데 엄지손가락이 조금 아프기는 하지만 뭐 괜찮아요.
어, 재밌어요?
그리고 재밌어요.
예. 우리 어, 허예은 손녀는 어때요?
네.
사과 따는데, 꼭지 따니까.
뭐 여기 은희가 말했다시피 손가락도 아프고 조금 지루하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어요.
예, 할아버지 일 도와주니까 어떤 느낌 들어요?
뿌듯해요. 좀 보람도 느끼고 재밌어요.
뿌듯해요? 또 재밌어요?
네.
어, 우리 언니는 어때요?
음, 근데 바깥 공기도 좋고 마스크도 벗고 있으니까 숨도, 공기도 맑고 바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 재밌어요.
예. 예, 예, 예. 어우, 그래, 바람도 느낄 수 있어요.
네.
음.
이때까지 황금농장이었습니다.
아, 예.